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촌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오늘도 구리보물섬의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사장님! <laughs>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자, 오늘의 첫 곡 로이즈의 어제와 다른 오늘 듣고 오실게요. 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일 목요일 첫 곡 로이즈의 어제와 다른 오늘 듣고 오셨습니다. 단계적 일상회복인 위드 코로나 일 단계로 접어들어간 지 한 달이 이제 지나가고 있죠. 어, 뭐 시간적으로 이 가을의 끝자락인 뭐 십일월이 지나고 이제 겨울의 입구인 십이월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위드 코로나와 함께하고 있어서 이 생업시설 운영 제한에도 많이 그 제한이 풀려서 아, 뭐 숨이 조금 튀는 듯한 그 상황이 와갖고 모처럼 살만하던 분도 많아지고 어 뭐 사라졌던 연말 특수에 대한 기대감도 고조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음, 현재 이 기대감이 고조 못지않게 그 코로나 확진자 수 또한 어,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다는 것이 참으로 우려되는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위드 코로나에 대한 이 조정이 필요한지 아닌지 아니면 후퇴 없이 뭐 이 상황 극복해 나가야 될지 이 방역 당국의 고뇌가 상당히 깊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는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방역 수칙 느슨함이 없이 잘 지켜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 우리가 평범한 일상을 되돌리고자 한다면요, 위드 코로나라고 하더라도 이 모든 분들이 철저한 마스크 착용, 그리고 이 사회적 거리두기, 그리고 개인 위생 소홀히 하지 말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아 그리고 뭐 십이월에 접어드니 더욱더 추워지는 것 느껴지는 건 뭐 또 어, 저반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많이 힘들죠. 그래도 우리가 음, 따뜻하고 건강한 그런 십이월을 나기 위해서면은 어, 우리의 그 방역 수칙, 개인 위생, 마스크 착용 반드시 해주시길 바라면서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힘차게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지금 함께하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두 시부터 세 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 보물섬입니다. 자, 구리 보물섬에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도출올리고입니다. 아, 도출올리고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또 들어보고 어, 또 함께 또 알아보는 시간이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립니다. 두 번째 코너는 엑스표를 콕 찍어라입니다. 음, 보물의 보물이 어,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어, 구리를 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어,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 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이에요. 네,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요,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릴게요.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어, 포털 사이트 네이버에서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셔서 함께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구백이 번으로 어, 단문에 짧은 문자 어, 뭐 듣고 싶은 노래 아니면 가수 이름 뭐 이렇게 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친구 하시는 카카오톡 하시는 분들은 친구 맺기에서 검색창에 구리 라디오로 검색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이 번호 바로 저장해 주시면 바로 그 친구가 되시고 카톡 친구 바로 될 수 있으니까 어, 카톡 친구로 함께 해주시면 장문의 메시지로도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어, 함께 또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그 카톡으로 또 함께 해주시면 음, 여러분들 아프리카 티비 실시간으로 또 시청할 수 있는 또 부분도 있으니까 그 점도 알아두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 우리들의 본격적인 보물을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곡은요, 가람과 매의 두드리라 열리리라 듣고 오셨습니다. 아, 이 곡은 우리 약초 사장님께서 또 신청을 해주신 노래네요. 아유, 참 이 가람과 매, 예, 강과 산에서 우리 순 우리말로 이루어진 우리 또 음, 팀명이죠. 어, 오랜만에 또 처음, 나, 처음 들어봤어요. 역시 우리 그 약초 사장님께서 이 선곡해주신 노래들은 정말 남다른 곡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계속 또 듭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약초 사장님, 예, 신청해 주신 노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요거는 여, 그 가을에 접어들고 이제 겨울에 접어드는 것보다는 이제 봄에 들면은 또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새로운 봄 기운이 들어있을 때 한 번 더 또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아, 지금은 뭐 봄 기운을 또 기다려야 될 상황이지만 이제 가을이 가고 겨울이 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요. 제가 그 선곡한 노래는 원래 가을 사랑인데 이제 이 가을 사랑은 내년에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자, 올해도 그렇고 내, 작년도 그렇고 이 가을을 우리가 이제 평범하게 보내고 싶은 마음들이 간절했지만 이번에도 힘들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다가오는 우리 또 겨울 또한, 예, 이거 뭐 오미크론인지 뭔지 또 이 변이가 때문에 또 이번에 또 이렇게 또 심상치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긴 하네요. 근데 평범한 우리 또 이 겨울을 좀 지내왔으면 좋겠다는 생각하는데, 그래요. 우리가 이거 참 평범한 일상을 찾기가 어렵고 쉽지만은 않은 상황이지만 이럴수록 또 우리가 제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 마스크 착용이죠. 여럿 있을 때 마스크 착용, 그리고 혼자 있을 때는 어, 손발 씻기, 개인위생 이런 거 철저히 해주시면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고, 아, 그래요. 이제 다시 한번 그 이천이십 년 초반의 그런 어떤 정신, 마음을 가지고서 좀 어, 이번 겨울을 또 맞이해주는 그런 또 다짐을 가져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나저나 이 십이월에 즐겁고 행복한 이 송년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 좀 더 노력해서 음, 함께 해봤으면 좋겠는데, 저도 내일 그 행사가 있는데 그게 또 칙, 그 축소가 됐어요. 식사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 돼갖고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예, 그냥 간단하게 식만 그 행사만 올리고 밥은 안 먹고 이제 뭐 답례품 뭐 떡 준비해 주신다는데, 아, 뭐 한 이 년 만에 뷔페 좀 먹어볼라 했더니만, 예, 먹, 먹어보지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와서 너무 답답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직 십이월의 초지만 이제 좀 남아있는 십이월 여러분들, 예, 그때는 좀 뷔페도 먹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보면서 어, 박생환의 구리 보물섬 첫 코너 힘차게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덫을 올리고. 자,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이죠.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덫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 소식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 구리시 건강증진과에서는 함께 걸어요 구리 노담, 예, 노담배입니다. 노담배 캠페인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구리 시민의 걷기 활성화와 함께 흡연 예방에 대한 공감대를 전파하기 위해 위한 걷기 챌린지인데요.
아, 기간 내 칠만 보 달성과 함께 지구리시 공식 커뮤니티 함께 걸어요 구리 게시판에 희망하시는 금연구역 사진과 금연 슬로건 나는 어디 어디가 아, 노담구역이었으면 좋겠어 라고 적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어느 지역이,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나는 라디오 부스 앞에가 노담구역이었으면 좋겠어, 예, 이렇게 또 적어주시면 되겠고, 또 뭐 예를 들면 어, 화장실 옆에 노담구역이 되었으면 좋겠어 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다는 얘기죠. 사진 찍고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이일까지이고요. 무작위 추첨을 통해서 열, 아, 백오십 분에게는 접이식 이동 카트를 드린다고 하네요. 이동 카트 수령처는요, 구리시 보건소 일 층 금연클리닉 코너에서 어, 받으실 수 있고요. 발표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화요일 개별 통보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요. 음, 뭐 담배 뭐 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안 피시는 분들도 꽤 있잖아요. 예, 서로 서로 배려해 주시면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어, 태어나서 뭐 담배를 안 배워서 그거 참 다행인데, 예, 한 백회 무익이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좀 담배 피시는 흡연, 아, 애, 애연가 분들에게는 좀 뭐 이런 말씀이 안 통할 수 있겠지만, 예, 비흡연가로서의 말씀은 백회 무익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다. 음, 캠페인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공삼일 오오공 팔팔칠일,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팔천팔백칠십일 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안전총괄과에서는 구리시 지역 바, 자율방재단 확대 모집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각종 재난으로부터 구리시의 안전을 지키고 점점 다양해지고 복잡해지는 재난에 대응하기 위한 자율방재단인데요. 모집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수요일까지이고요. 모집 대상은 봉사정신이 투철하며 이웃 돕기에 적극적인 구리 시민이시면 모두 함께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주요 임무는 평상시에는 재난 취약시설 예찰 그리고 방제활동이고요. 자율방재단 교육 및 재난훈련을 통해 또 역량 강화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재난 시에는 주민대피와 구호, 응급복구, 이재민 관리, 구호물자 전달 등을 함께 하실 수 있다고 하네요. 신청 방법은 가입 신청서 작성 후 이메일이나 팩스로 제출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음, 뭐 서류에 대한 그리고 이메일에 대한 자세한 신청에 대한 것은요. 어, 자율방재단에 대한 궁금증 또 있으신 분들은 구리시 안전시, 아, 구리시 안전총괄과 공삼일 오오공 이사사공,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이천사백사십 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듣고 다음 코너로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아유, 예. 지금 듣고 오신 노래 건아들의 음주운전, 그리고 그 전에 들으신 노래도 건아들의 금연이었습니다. 아이, 뭐 이거 거의 한 어, 사십 년 정도 된 노래인데도 거의 한 삼십 년이죠. 어, 삼십 년가량 됐는데도 예, 어우, 딱 어울린다. 네, 연말연시가 다가오는 요즘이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규모는 축소되겠지만 음주의 양은 예전 못지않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뭐 송년회든 뭐든 간에. 아유, 우리 어머니. 아, 예, 우리 세탁소에서 만난 우리 어머니. 맞, 맞아, 맞아, 맞아. 아유, 그렇습니다. 지나가셨네요. 음, 그래요. 뭐 이번 연말은 적당한 음주로 알차게 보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또 이 담배 또한 또 끊으셔서 건강 잘 챙겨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드네요. 하기사 뭐 술, 담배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그 건강을 해치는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중에 그래도 술, 담배는 좀 자제하시면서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건아들은 천구백칠십구 년 서울보건전문대학 학생들이었던 어, 이 보컬의 이영복, 기타의 박대봉, 베이스의 정낙인, 오르간의 이건식, 드럼의 김광영이 결성한 록밴드였죠. 음, 그때 당시에 아, 학교 특성을 살려서 뭐 헬스맨으로 이제 팀명을 지었다고 하는데 그 당시 한글화 정책에 따라서 건아들로 이 밴드의 이름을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 건아들은 천구백칠십구 년 엠비씨 에프엠 감, 강변축제에서 가슴을 펴고라는 곡으로 참가해서 이 존재감을 알리게 되고요. 천구백팔십 년 젊은 미소를 발표하면서 정식 가요, 어, 가요 데뷔를 하게 됩니다. 음, 이후로 밴드의 다양한 사정으로 인한 이 멤버의 교체와 증원이 어, 이어지고 계속되었지만 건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색깔들은 변함이 없죠. 역시나 이 록밴드답게 경쾌한 그런 또, 어, 음악이 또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로 이 사십일 주년을 맞이하고 있다고 합니다. 건아들. 음, 건아들이라는 이름처럼 여전히 함께하고 있는 이 팬들 곁에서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어, 뭐 예전에 그 많은 멤버들 중에 이제 또 함께하고 계실 분들 아니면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 함께해서 뭐, 뭐 콘서트도 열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는데 그렇습니다. 네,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자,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음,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어, 공일공 이일팔칠 이공공일 예, 단문의 문자로도 이렇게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음, 이 번호로 바로 저장을 시켜주시면은 카톡 하시는 분들 카톡 친구 자동적으로 맺게 됩니다. 에, 카톡 친구 검색창에는 구리 라디오를 또 검색해 주셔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고, 장문의 메시지로도 여러분들 이야기 나누실 수 있고 사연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또 들어오시게 되면은 구리전통시장 포털 사이트 네이버에서 검색하셔서 구리전통시장 홈페이지를 통해서 함께 해주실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반짝반짝 보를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로 달려갑니다. 엑스표를 콕 찍어라.
자, 구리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이죠. 구리 전통시장에 계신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입니다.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엑스표를 찍어볼 곳은 주문시 즉석에서 뽑는 신선한 메밀막국수를 판매하는 원조 강영숙 봉평 메밀촌 갈매점입니다. 이 아이 봉평 메밀촌 갈매점으로 또 이렇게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름이 길어서. 예. 아, 봉평 메밀촌 갈매점은 구리시 갈매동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갈매동 엘에이치 아파트 이 단지와 삼 단지 그리고 성흥교회 중간에 자리한 갈매동 중, 어, 주택 일 단지 안에 갈매천이 흐르는 곳 바로 옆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 정확한 주소로는 구리시 갈매순환로 이공사 번길 이십오 다시 이가 되겠고요. 어, 뭐 내비게이션 찍고 가셔도 되겠고, 그 다음에 구리전통시장에서 가시게 되면 마을버스, 구리 마을버스 이 다시 이 번을 이용해서 갈매 일 주택단지에 하차하신 후 도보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월요일에 휴무를 갖고 있는 봉평메밀촌 갈매점, 막, 갈매점에서는 예, 막국수류와 배, 어, 메밀칼국수류, 만두류, 그 다음에 밥류, 안주류, 주류가 또 이렇게 또 크게 함께하고 있는데요. 막국수류에는 칠천 원 선의 물막국수와 비빔막국수가, 그리고 팔천오백 원 선의 회막국수가 마련되고, 마련되어 있고요. 어, 메밀 칼국수류에는 칠천 원의 들깨 칼국수와 옹심이 칼국수, 메밀 칼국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만두류에는요, 칠천 원 선의 꿩만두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감자만두, 메밀만두와 전병이 마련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밥류에는요, 칠천 원 선의 돌솥 비빔밥과 육개장, 그리고 떡만둣국이 또 함께하고 있다는 점 알고 가시면 좋겠고요. 뭐 안주류에는요, 이만 원 선의 한방수육과 만 오천 원 선의 두부김치 수육이 함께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가격에 해물파전과 메밀전, 그리고 알뜰한 가격에 계림, 어, 계란말이를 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뭐 메밀 좋아하시는 분들은 메밀에 대한 애착이 정말 대단하시죠. 뭐 한의학 고문, 어, 어, 고문원인 어, 식료본초에서의 메밀은 음, 장과 위를 튼튼하게 하고 어, 기력을 도와주며 정신을 맑게 함과 동시에 오장의 노폐물을 제거시켜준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 무공해 식품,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가 참 많습니다. 어, 거기에 갖은 양념의 맛이 함께하면 풍미의 강도도, 강도와 그 다음에 건강한 맛도 더욱더 진해지겠죠.
봉평메밀촌 갈매점에서는 물막국수나 비빔막국수가 주문이 들어간과 동시에 예, 메밀막국수의 면을 바로 뽑아서 삶기 때문에 이 쫄깃쫄깃한 면발을 맛보실 수 있다는 엄청난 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매력은요, 이 알뜰하고 실속 있는 손님들을 위한 세트 메뉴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칠천 원 선인 물막국수와 비빔막국수, 그리고 이만 원 선의 한방수육에 반을 포함시켜서 함께하는 세트 가격이 이만 이천 원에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칠천 원, 칠천 원, 예, 만 사천 원에 이만 원, 이만 사천 원인데 이천 원 정도로 또 디씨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 또한 메밀칼국수, 들깨칼국수, 옹심이 칼국수와 감자만두가 함께하는 세트도 알뜰한 가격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니까 음, 두 분이 오시거나 음, 아니면 혼자 오셔도 알뜰하게 또 구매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뭐 혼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두 그릇 먹고 또 먹어도 아 든든하다 싶은 생각으로 하시니까 혼자 드실 분들도 가능하시겠죠. 자, 봉평메밀촌 갈매점에서는 포장 배달은 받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포장 배달은 안 하신대요. 이유를 물어보니까 어, 배달하는 와중에 뭐 시간이 걸려서 면이 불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불긴 불더라고 보니까. 네, 하지만 이제 직접 오셔서 포장 판매를 어, 하신다고 하니까 직접 오셔서 구매를 해주시는 건 가능하시다고 하네요. 제가 인터뷰하는 와중에서도 여러분들 뭐 정말 메밀 좋아하시는 분들 오셔갖고 어, 대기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 메밀에 대한 애착이 강한 손님들이 많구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그래요. 자, 뭐 인터뷰 와중에 뭐 이런저런 또 어, 손님 맞이에 또 바쁘시고 음식 마련하는 여사장님의 분주한 손길 어, 제가 봤을 때 가벼웠고 정말 기분 좋아 보였는데요. 그런 여사장님의 신청곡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예. 뭐 좋아하는 노래 바로 생각나지 않는다고 하시면서 막 고민 고민하시다가 남편분이 좋아하시는 노래 조승구의 꽃바람 여인을 또 바로 또 신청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여사장님 좋아하시는 노래는 뭐가 있냐 그러니까 제목보다는 이 주현미 씨를 좋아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가수, 여가수들 중에. 그래서 주현미의 노래면 다 좋다고 하셔서 주현미의 잠깐만을 또 선곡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우리 봉평 메밀촌 갈매점 여사장님의 신청곡 조승구의 꽃바람 여인, 그리고 주현미의 잠깐만, 아, 오랜만에 한번 들어보죠. 예, 갑니다. 노래 두 곡 함께 옛적 생각하면서 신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주현미의 잠깐만 잠깐만, 네, 잠깐만이었고요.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조승구의 꽃바람 여인 듣고 오셨습니다. 이 손님 맞이에 이 분주하신 가운데도 알찬 인터뷰를 해주신 여사장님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은 이 주문시 즉석에서 뽑은 신선한 메밀 막국수를 판매하고 있는 원조 강영숙 봉평 메밀촌 갈매점에서 여러분들 함께 해봤습니다. 엑스표를 찍어라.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조금 더 다양한 곳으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그 지금 문자가 왔네요. 칠팔사팔 번으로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오늘같이 좋은 날 요거 마지막 곡으로 갈게요. 마지막 곡. 예. 아, 마지막 곡 제하고 갈게요. 예. 자, 우리 신청해주신 칠팔사팔 님 감사합니다. 오늘같이 좋은 날 누구의 노래인가요? 근데? 아, 송가인의 노래로 됐네요. 이게 그 노래 제목만 해주셔서 알겠습니다. 예, 마지막 곡으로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네, 마지막 코너로 빨리빨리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공일공 이일팔칠 어, 이구공이로 함께 해주시면은 이렇게 함께 하실 수 있는데, 조금 이게 양해 말씀 드릴 수 있는 게 제목 이름하고 가수 이름 이렇게 또 정해주시고요. 좀 간단하게 하고 싶었던 얘기 해주시면 더욱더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구리보물섬의 마지막 코너로 달려갑니다. 내가 찾은 보물송. 자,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이죠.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해드릴게요. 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들, 이제는 뭐, 어, 주인공을 드라마의 주제곡이나 영화의 주제곡, 음악에서 선별해본 곡으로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그 점 알아두시고요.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천 년대 초 인기 있었던 드라마 이야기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드라마 함께 해볼 드라마는 이천이 년 삼월 이일부터 십이월 이십구일, 오우, 오래오래 방영했어요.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내 사랑 누굴까입니다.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를 망라하는 다양한 인생 이야기의 사랑 찾기 속에서 삶과 사랑의 재미를 그린 전통 홈 드라마로 이승연, 윤다훈, 류진, 명세빈, 이순재, 여운계, 정혜선, 임채무, 이정길, 한진희, 이태란 등이 출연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은 드라마였죠. 초반 시청률은 동시간대에 함께한 여우와 솜사탕의 흥행으로 인해 저조한 성적을 거두게 됐지만 칠월 중반부터 역전을 하며 시청률 삼십 퍼센트를 돌파하게 됩니다. 이런 이유여서 그런지요, 기존 오십 부작에서 삼십사 회를 연장하면서 아, 이십, 어, 삼십사 회 연장하면서 팔십사 부작으로 또 종영을 했다고 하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태란은 이천이십 년, 이천이 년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여자 우수상을 또 이 드라마를 통해서 받게 되고요. 음, 이 드라마 음악 앨범에 또 이, 또 함께한 가수가 있습니다. 구리에 살고 있는 우리 또 이 멋쟁이 가수 김명상 형님인데요. 아, 명상이 형이 너무 앳된 또 이 목소리로 또 불러줬어. 아, 여러분들 들어 거기 지금 누구인가 이거, 이거 말고 그 전에 불렀던, 예, 노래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 김명상의 널 사랑하니까 여러분들 잠시 후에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함께할 드라마는 이천일 년 사월 이십사일, 이십팔일부터 시월 이십일일까지 방영한 엠비씨 주말 드라마 그 여자네 집입니다. 이 성장 환경이 다른 두 커플이 여러 가지 갈등 때문에 이혼과 결별을 겪어 가는 이야기로 어, 만들어지는 드라마로서 결국에는 결합하며 살아간다는 과정을 그린 홈멜로 드라마였죠. 김남주, 차인표, 김현주, 이서진, 허영란, 박상면, 윤태영, 이아연, 박근형, 이효춘 등이 출연하면서 그 당시 이 사극 드라마의 인기 속에서도 높은 시청률을 기록한 드라마였기도 했습니다. 자, 이 드라마를 통해서 김남주는 이천일 년 어, 엠비씨 연기대상 인기상과 여자 최우수상을 받게 되고요. 차인표는 남자 최우수상과 대상을 또 받게 됩니다. 김현주는 여자 우수상을, 그리고 이서진은 남자 신인상을 수상하게 되지요. 이 드라마 못지않게 앨범 또한 꼼꼼하게 또 만들어졌는데요. 음, 그 앨범에 함께한 또 이 조관우의 노래 진정 난 몰랐네, 이 곡이 또 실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준비되어 있는 보물송 두 곡, 어, 김명상의 널 사랑하니까와 조관우의 진정 난 몰랐네, 이 두 곡 여러분들 보물송, 오늘의 보물송으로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명상 형님, 명상 형님의 앳된 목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 나는 처음에 아닌 줄 알았어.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조관우의 진정 난 몰랐네, 그리고 김명상의 널 사랑하니까 두 곡 듣고 오셨습니다. 자, 오늘 함께한 어, 보물송, 어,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내 사랑 누굴까, 그리고 엠비씨 주말 드라마 그 여자네 집에서 어, 함께한 삽입곡 오에스티로 두 곡 해봤습니다. 그래요. 아, 시간이 이제 이거 하네요. 오늘 또 마지막 곡으로 또 송가인의 오늘같이 좋은 날, 예, 칠팔사팔 님의 신청곡으로 함께 마지막 곡 어, 준비할 텐데, 예, 원래는 제가 그건 다음 주에 들어야 되겠다. 예, 티라, 어, 티아라의 너 때문에 미쳐 이걸 준비했는데, 어, 송가인의 오늘같이 좋은 날 아직 그거 극인데 이 멘트도 이제 바꿔야 되잖아. 아이, 다음 주에 이 멘트 쓸게요. 그래요. 오늘같이 좋은 날 그렇습니다.
뭐 생각하기에 따라 달라지겠죠. 네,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오미크론이 뭔지 그것 때문에 또 급한 분위기로 들고 있지만 그래도 음, 우리 나름의 생각으로서 오늘같이 좋은 날이라고 생각하면서 또 이 하루를 보낸다 그러면 예, 없던 힘도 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음, 뭐 십이월 되면은 뭐 계획됐던 송년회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 정말 잘 준비하셔서 모임 갖는 분들은 특히 개인 수칙, 개인 방역 이런 거 잘 지켜서 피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음, 확실히 십이월에 접어드니까요 날이 추워지고 있다는 것을 몸소 느끼는 지금인데요. 점점 추워질 그런 상황인데 추위와 감기, 코로나 잘 막아내면서 또 함께 늘 화이팅 하시면서 살아보시자고요. 자, 그럼 목요일 두 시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세환의 구리보물섬. 네, 오늘 마지막 곡 송가인의 오늘같이 좋은 날 들으면서 다음 주 목요일에도 여러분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겨차 고맙습니다. 사랑해.